자, 증가 감소와 극대극소 파트의 첫 번째 테마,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배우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개념에, 어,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함수의 증가와 감소는 원래 이렇게 정의가 돼요. 정역 내에 있는 임의 두 수 중 큰 수를 엑스 투, 작은 수를 엑스 원이라 할 때 큰 수의 함수값과 작은 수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항상 큰 수의 함수값이 크다. 그러면 주어진 구간에서 증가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모든 범위, 정역의 모든 범위에 있는 x에 대하여 라고 했다면 얘는 전체적으로 증가함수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함수의 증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반대로 정역 내에 있는 엑스 원, 엑스 투 중 엑스 투가 클 때 오히려 큰 수의 함수값과 작은 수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작은 수의 함수값이 더 커지면 그러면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증가 감소의 기본적인 정의입니다. 전혀 미분과는 상관없는 정의죠, 증가 감소는. 자, 그러면 원래는 어, 모든 x들을 다 집어넣어서 조사해 봐야 돼요. 자, 조사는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 큰 놈과 작은 놈을 대입했을 때 항상 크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하지만 어, 함수의 그래프를 알고 있다면 우리가 증가나 감소 조사하는 것은 좀 쉽죠. 함수의 그래프를 알고 있다면. 보세요. 자, y는 x제곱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다면 주어진 구간은 영 이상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정역 구간은 요 구간인데요. 여기서 이 함수의 추세를 보면 큰 놈을 대입한 y값이 항상 크다라는 게 그림으로 아주 쉽게 설명이 되죠. 일일이 수를 집어넣지 않고도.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증가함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프의 힘을 빌리면 편하죠. 만약에 그래프의 힘을 안 빌리면 좀 어렵습니다. 한번 보세요. 선생님 해볼게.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컸어요. 자, 그럼 엑스 투를 대입한 y값, 엑스 원을 대입한 y값 제곱하니까 빼봤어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 해봤어요. 그럼 얘는 영보다 어때요? 크죠? 얘는 양수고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컸으니까 양수고, 그러면 얘는 양수. 두 수를 빼서 양수였으면 앞에 게 뒤에 거보다 항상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아, 얘를 대입한 게 항상 크다 이렇게 증명을 해야 됩니다. 모든 상황에서.
맞잖아요. 증명 이렇게 하잖아요. 하지만 그래프의 힘을 빌리면 조금 빨리 답을 낼 수 있다를 챙겨두시면 좋죠. 그죠? 자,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증가니 감소니를 조사하여라. 그러면 그래프의 힘을 빌리면 너무나 편하다니. 그래프의 힘을 빌리면 우리는 그래프는 찍어서 외워둔 거니까 틀린 게 아니에요. 답을 낼 땐 편하긴 하죠. 영보다 큰 범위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 함수의 그래프의 추세를 보면 큰 놈을 대입한 게 더 작죠. 이렇게 작은 놈을 대입한 게 좀 더 큰 쪽에 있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이것도 원래 증명하려면 다음과 같이 해야죠. 엑스 투를 큰 놈, 엑스 원을 작은 놈으로 잡았을 때 엑스 투를 대입한 놈을 그리고 엑스 원을 대입한 놈을 서로 뺐더니 그러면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엑스 원 제곱이 돼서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렇게 되는데, 그랬더니 얘는 양수고요. 요거 엑스 원에서 엑스 투 뺐으니까 오히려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면 음수가 되죠. 두 개 빼서 음수, 음수니까 뒤에 게 크다. 즉 엑스 원을 대입한 게 더 크다. 반대 현상이 생기죠. 엑스 원을 대입한 게 더 크다. 뒤에 게 더 크다. 엑스 원 대입한 거, 엑스 투 대입한 것보다 엑스 원 대입한 게 더 크게 나온다. 음수니까. 그러면 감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다 똑같아요. 자, 삼 차 함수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어느 지점에 있는 어떤 놈을 대입한다 하더라도 항상 오른쪽에 있는 x값이 큰 y를 얘기하겠죠. 이거 증가입니다. 증가. 이것도 증명한다면 어떻게 할게요? 엑스 원, 엑스 투 큰 놈을 잡았을 때 엑스 투를 대입한 y값과 엑스 원을 대입한 y값을 빼봐서 양수면 앞에 게 큰 거고 음수면 뒤에 게 큰 거죠. 자, 근데 이거 세제곱 공식 이렇게 되고 얘는 항상 영보다 크죠. 얘는 영보다 크고 얘도 엑스 투, 엑스 원 뺀 게 영보다 크니까 전체적으로 얘는 양수. 그래서 앞에 게 크다. 그래서 엑스 투를 대입한 게 크니까 증가함수의 정의가 맞죠. 이거 증가입니다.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내려가는 함수. 그러면 큰 놈을 대입한 게 오히려 작고요. 작은 놈을 대입한 게 오히려 크겠죠. 음수니까 위로 가는 게 큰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엑스 원, 엑스 투를 비교했을 때 엑스 투를 대입한 y값, 엑스 원을 대입한 y값을 빼보니까 오히려 얘는 엑스 원의 세제곱 마이너스 엑스 투의 세제곱이 돼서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투의 제곱 이렇게 되므로 얘는 항상 양수가 되고요. 엑스 원, 엑스 투는 오히려 엑스 투가 컸, 컸었죠 아까. 그러니까 엑스 원에서 엑스 투 빼니까 음수가 됩니다. 뒤에 게 더 크죠. 엑스 원을 대입한 게 더 크단 얘기죠. 역전현상이 생기네요. 감소다. 자, 그래서 개념적인 것과 그래프적인 것 둘 다 공부시켰습니다. 교훈 다 챙기시면 돼요. 따라서 증가인지 감소인지를 구하라고 할 때에는 시간에 촉박한 입시 수학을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 그래프가 틀린 게 아니야. 다 배웠던 추세가 똑같, 음, 올바로 배웠기 때문에 어, 증가 감소를 조사하는 것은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것은 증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것은 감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음, 개념적인 어떤 의미로서 증명하는 아주 어, 정의론적 입장에서 증명하는 아주 멋진 방법들인데, 이제 입시 수학에서는 당장 이런 것을 요구하진 않죠. 뭐 네모칸 넣기나 논리를 공부시킬 때는 나오는데요. 어, 그래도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 솔직히 수학이 논리의 학문이니까. 자, 이렇게 공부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상.